내가 이, 이렇게 그, 그, 뇌출혈로 쓰러졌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인정을 하실 수가 없잖아. 그거 막 공사 현장에서 어? 삼십 킬로그램 되는 그 거푸집을 번쩍번쩍 들고 다니시고.
네.
그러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는 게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충분히 아 이거 뭐 인생 포기하셨다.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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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음이 저는 좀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이해가죠.
저도 느끼거든요. 이게 참 서러운 게 체력이 저하가 되면 그냥 뭐 이제 갱년기 첫, 첫째 증상은 체력 저하예요.
아, 근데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이십 킬로그램 쌀도 못 들을 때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지금도 옛날 그 과거 생각하시면은 많이 서러우시죠.
예. 그렇죠.
내가 왜 이렇게 됐나.
한참 막 활동하고 다닐 텐데 집에 있으니까.
음.
근데 뭐 원래 하시던 일이 목수일을 하셨잖아요.
예.
그야말로 손을 사용하는 일이잖아요. 몸을 많이 사용하시고요.
예, 온, 온몸을 다 사용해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일로 이제 평생을 또 돈도 벌고 아이들도 키우고 이렇게 사셨는데 몸이 불편하니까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예. 예.
네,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이게 뭐 저 같은 사람이 입이 마비가 됐다. 음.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죠. 만약에 귀가 안 들린다. 그러니까 누가 말을 하는데 못 듣는다 이러면 정말 어, 나의 삶의 모든 걸 다 잃은 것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남편분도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눈도 왼쪽은 눈을 뜨거나 하는 거에 좀 어려움이 있으시니까 왼쪽은 표정이 잘 안 잡히고 왼쪽 입꼬리는 더 떨어지고 이게 올리는 게 어렵고 왼쪽 팔, 그다음에 다리, 발가락 다 이제 왼쪽에 편마비가 있으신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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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예. 예.
그 뇌출혈로 쓰러지시기 전에 무슨 전조 증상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으셨어요.
있, 있었어요.
네.
머리가 되게 아팠었어요.
아, 두통이 심하시죠. 네네.
그래, 집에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데 머리가 아파서 나 일찍 잔다 하고 들어갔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네네. 그날.
네.
아, 네.
그 남편분이 뇌출혈로 이렇게 어, 쓰러지셨을 때 그때 상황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날 이 양반이 아시는 분, 현장에 있는 분하고 현장에를 가기로 했었어요. 일, 일하는 데를 가기로 했는데 그날 비가 왔어요, 아침에.
네.
그래가지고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안 간 거예요. 음. 안 가고 집에 있는데 샤워하러 들어갔거든요.
아, 욕실로 들어가셨군요.
들어갔는데, 네, 들어갔는데 제가 이제 안방에서 이제 침대에서 이렇게 걸터 앉아서 텔레비를 보고 있는데, 음.
오전에. 음.
근데 제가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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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렇게 문을 조금 열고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안 보여요.
음.
안 보여가지고 문을 이렇게 열려가니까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미 들어가서 이 밑에 이제 비누칠을 하고 그런 와중에 쓰러진 거예요.
음, 음. 네.
근데 다행히 이 사람이 밑에 비누칠을 했기 때문에 제가 문을 열으니까는 그나마 이게 좀 밀리더라고요.
아.
예. 그 다행히 일일구가 저희 집에 가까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오 분 정도 걸려서 그분들이 도착하지.
네.
얘기 들어보면 진짜 아내분이 조금만 더 뭐 늦게 발견을 했다면.
네, 네,
그렇죠, 힘들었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영상으로 볼 때도 왼쪽이 많이 불편하셔서 좀 못하시는 게 많았는데 지금 건강 상태는 혹시 어떤지.
많이 불편하시네.
뭐 그거지 뭐 딴 데 속이고 뭐 이런 데는 이상했는 거 없어요.
음.
요즘은 이제 아침에 그 집 주변에 아파트가 있는데 그게 그 둘레길을 잘 해놨어요.
네, 네.
아, 산책.
산책길을. 그게 그게 돌고 내려오거든요.
음.
매일 운동을 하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래도 한 번씩은.
제가 막 내 자신이 느끼니까요. 안 하고 비 오는, 비 오고 이래가지고 밖에 안 나가고 집에 있으면은 그 다음날 걸으면 벌써 틀, 걸음, 걷는 게 틀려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게 해야 돼요.
음.
안 하면 진짜로 걷지도 못해요.
음. 본인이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알고 그럼요.
운동이 필요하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시네요.
그랬는데 이제 아내분이 하신 말씀은 남편분이 평소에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계시는데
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네.
해명을 해주시죠.
네.
평- 평소에도 그렇게 좀 운동하고 하시는 거죠?
네, 평소에 해요. 근데 밖에 있고 나는 거실 있고 나는 방에 있으니까 모르죠, 내 하는 거를.
음.
아.
그리고 성에 안 차는 거죠, 또.
그, 음.
뭔가
그렇죠. 제 눈에는 제가 볼 때 뭐 운동하는 게 한 번도 안 보이니까.
어. 집에 안 계시니까 못 보시는 거죠, 뭐. 네. 계속 이렇게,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건 아니니까.
근데 쉬, 근데 쉬는 날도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아령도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내가 하나도 못 보니까, 한 번도 못 보니까 저는
네.
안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운동을 안 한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손도 그냥 계속 항상 이, 이러, 이러고 다니니까.
없을 때만 하는 거죠, 없을 때만.
안 하신다니까.
꼭 보는 데서 해야지 운동을 하는 거냐고.
나가는 것 같은데.
그쵸. 네.
<laughs>
저희가 제작진한테 저희가 좀 제보를 받았는데, 근데 이제 아내분이 퇴근 시간이 좀 다가오자 어, 부랴부랴 우리 남편분도 뭐 집안일도 하시고 청소도 하시고 청소 그냥 이게 보니까 아내분이 들어오셔도 뭔가 좀 이런 잔소리를 듣기 아, 안 듣기 위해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좀 하고 계신 것 같다.
네. 음. <laughs> 부랴부랴. 음, 음.
나도 이제 오기 전에 하려고 한다고 했는데도 워낙 깔끔한 게 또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음.
아침에 밥하다 쌀 한 톨 흘린 게 있잖아요.
음.
그럼 그걸 봐놓고 간단 말이에요. 어떡하 청소기 밀어도 그게 안 따라올 수가 있잖아.
그렇죠.
그러면 또 그거 한 톨 있는 거 보고 청소하기 안 돌렸다고 또 잔소리 하지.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 <laughs>
음.
설거지만 달랑 해놓고 가스레인지 그냥 있고 막 이러고 싱크대 있고 닦을 게 내 눈에 보이면 이거 하면서 왜 이걸 안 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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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렇게 되죠.
음.
쉽지 않아요.
두 번 송각이 하니까.
그죠?
음, 음, 음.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렵다. 네. 아, 근데 들어보니까 우리 아내분은 어, 물론 이제 야무지고 굉장히 장점도 있으신데요. 일단 하루에 하셔야 되는 말의 양이 있어.
음.
근데 이걸 다 해야 돼.
그치.
예.
그러니까 이제 소독하러 가서 또 그, 또 주민들하고 또 얘기도 하시고 얘기만 하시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뭐 설명도 하고 소독은 이렇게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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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약은 이렇게 발라라. 뭐 바퀴 별로 안, 나, 안 나오려면 바퀴는 이렇게 해라.
네.
뭐 이거 또 이거 하시면서 또 즐거우세요.
예, 예, 예.
하루에 말하셔야 될 양이 있어요.
음. 무조건 예, 있어요. 예.
네, 있고 근데 집에 와서도 남아 있어. 근데 그 <laughs> 남아 있는데 그 남아 있는 거는 잔소리로 표현하시는 것 같아요.
그치. 어.
예,
잔소리가 상황에 따라서 그 종류가 이제 바뀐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예전에는 술 좀 그만 먹어라, 좀 적게 먹어라, 빨리 들어와라, 건강 관리 좀 해라, 뭐 이런 잔소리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또 건강 상태가 이러시니까 술은 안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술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이 잔소리라는
음, 그럼. 예.
음, 술은.
이 그릇 안에 다른 종류가 담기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잔소리가 심해요.
어, 그렇죠.
어, 예, 심한 건 맞아요. 잔소리 심해요, 아내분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사람마다요, 나, 나라는 걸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대들보 같은 것들이 있어요. 남편분은 평생 목수일을 하면서 본인의 삶을 유지해 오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손을 자유롭게 못 쓰시는 거, 몸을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하는 게 너무 큰 상실이실 거예요. 자꾸 이제 그 주제를 갖고 얘기하는 게 남편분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내분의 잔소리는 남편 건강에 대한 걱정인데요. 마음은 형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형체가 없는 깊은 마음은 받아들이는 사람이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표현을 잘하지 않으면 원래 형체가 없는 거기 때문에 받아들일 때 싹 바뀌어서 받아들여요. 원래 하트라는 모양처럼 나는 보냈는데 상대는 화살처럼 뾰족한 걸로 받아들여요. 원래 형체가 없기 때문에. 네. 자, 그런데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걸 엄청나게 열심히 재활을 해도 그 출혈이 있기 전 상태로 돌아가기는 어려워요. 네, 그건 알고 계시죠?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재활 운동을 하는 거는 더 나빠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네. 근데 잘 알고 계시지만 일상생활 영상을 보면 문제는 기준이 너무 높아요. 기준이. 가끔 하시는 말씀을 보면 예전에 아주 건강하셨을 때를 기준치로 두는 것 같은 장면이 많아요.
저기 뭐야, 목욕탕에 가서 비누를 이렇게 빨아가지고 널어놔. 갔다 오면 저거 시커매지고. 아, 자기 손가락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 이렇게.
그렇게 가, 가서 그만하라고 이제.
뭘 그만해. 본인이 알아서 안 하니까 얘기하는 거지.
더 굳지 않게 운동을 해 와. 이 손을 왜 이렇게밖에 사용을 못해? 이거는 좀 다른 문제거든요. 이거는 당신이 얼마나 힘들겠어 이렇게 말을 해주셔야 되고 몸이 좀 굳는 거는 당신이 좀 어, 운동을 하면 훨씬 가볍고 또 몸이 좀 덜 굳을 텐데 이건 열심히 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훨씬 잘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잔소리가 심하시고 이건 바꾸셔야 돼요. 정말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저기 돼지고기 김치찌개 거리 좀 주세요. 할게요.
음, 시장 가셨구나.
자, 들으시오.
심꾼이겠어요.
뭘 짐꾼이라고 생각해. 운동한다고 생각하면 되지. 또 가서 이제 시장 구경하는 재미. 재래시장을 제가 좋아해요. 마트는 안 가요, 저는. 가가지고 시장 보고 뭐 김치거리도 사서 김치도 담고 애들 주려고 그런 거 하지.
어, 뭐야, 네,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
국 끓이려고. 이거?
만 원짜리?
응. 두 마리 해도 얼마 안 되네. 따듬으니까. 네.
들어가세요.
됐습니다. 다 샀어요.
어, 양손 가득 드셨어.
이거는 한 그릇에 얼마예요? 칠천 원이요. 음, 이거 줘보세요. 한 그릇. 이쪽으로. 자.
와, 또 드셨어.
들고 오십시오.
다 놓고 가시는 거예요? 다 놓고 가시는 거예요?
아.
어휴.
간다 하면 내가 좀 따라가지. 따라가면 그러면 피자 한 조각이라도 얻어먹으니까 가가지고. <laughs>
쉬는 날은 내가 데리고 나가서 피자 먹고 주스 먹고.
아, 피자를 좋아하시네요. 오.
다 잘 먹어요, 다 잘 먹어.
이게 보상이 좀 있어야 돼요, 그죠?
그쵸. 짐꾼 했는데.
어.
네, 저렇게 또 자상하세요, 아내분이. 다 해서 또.
아, 저렇게 놓치시는구나.
음.
이쪽으로 쓸어봐봐. 이거 딱 잡고, 잡고.
왼쪽은 안 되는데.
아잉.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니까 내가 운동하라고 하는 거잖아. 봐봐, 안 되지? 여기 있는 거 쓸어봐봐.
음.
안,
아.
아휴.
안,
그렇게 안 되니까 내가 운동하라고 하는 거야. 알아? 그 지금 잘라보니까 안 되지? 응?
원래 오른쪽 집인데 내가.
그러니까 오른쪽 잡인데 지금 팔에 힘이 안 들어가잖아, 자기가.
더군다나 또 왼쪽이라 가지고.
자기가 운동화도 보면은 이제 이쪽하고 그쪽하고가 운동화가 다는 게 영, 바, 완전, 완전 반이에요.
어.
운동화를 봐도 알잖아. 자기 다리가 어떻게 끄는지.
근데 왼쪽이 끌려.
그러면은 자꾸 운동하고 팔 운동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지.
내가 운동하라고 할 때 좋게 받아들여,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운동 열심히 하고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야지. 사 년을 내가 고생해서 자기 살려놨으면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어떻게 왜 살려놨냐는 소리를 하는데 나는 자기한테 그런 말 하는데 어우, 할 말 다 잃어버렸어, 진짜.
음.
아, 네, 그, 그 또 그 마음은 정말 이해가 됩니다.
어우.
얼마나 네,
그쵸.
어떻게 했는데?
청천벽력 같죠. 네.
그러니까 애들 오면은 아이고 네 엄마가 나를 무시한다느니 취급한다느니 그렇게 했지.
에휴, 서러움이 가득 차 있으세요.
어? 그렇게 했잖아.
네.
그런 말 할 때 저는 그냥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그냥 어떤 때 포기하고 싶고. 전 남편을 제가 이제 좀 일, 일찍 잃고 이렇게 좀 그렇게 그 짧게 살고 하, 했는데 혼자 살다가 또 우리 신랑 만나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신랑이 또 아프니까 전에 그렇게 제가 그런 걸 겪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좀
아.
아유.
더 건강하게 운동을 시켜, 시키고 싶고
음.
아휴.
건강을 찾아주고 싶은 그런 게 있죠. 아니, 아침 운동 좀 했어? 손?
뭐라고?
손 좀 폈다 오그랬다 운동 좀 하라 그러니까 아침에 좀 했어? 안 했지? 어? 봐, 지금도 손 한쪽으로만 쓰잖아.
아.
음.
음.
그럼 이거 들면서 두 손으로 들어. 아, 참나.
왜 이렇게 옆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또? 뭐 오늘 힘들었어?
안 아픈 사람하고는 내가 헤어지고 막 싸워서 나가라고 이렇게는 할 수 있지만 아픈 사람한테는 그렇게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아픈 사람을 내가 좋다고 할 때 살고 어떻게 아프다고 해서 버릴 수가 있느냐, 나 몰라라고 어떻게 하냐.
그렇죠. 의리가 있죠. 음.
세상에 등 돌릴 때 내가 그대 편이라 말해요.
에.
아, 나는 왜 이러고 살아야 되나. 나는 편한 길을 못 가고 왜 이렇게 맨날 힘들게 살을까.
불안한 내일이 그댈 아프게 할 때 말해요. 나에게
저는 그냥 뭐 잘 사는 걸 떠나서 그냥 소박하게 살면서 서로 마음 맞고
그대가 힘겨울 때
아, 음.
이렇게 같이 놀러도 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편하게 사는 거.
말해요.
그냥 없이 살아도 그냥 편하게 사는 거.
다 먹어. 왜 먹다 말아도.
Love yourself and believe myself. 다 아는데 하지 못할 때도 음.
에이, 나 눈물 나.
있어. Don't give up, always be happy.